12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과 그곳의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 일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들은 베델이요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지난 새벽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이야기 속에 담긴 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로 말한다면 출애굽과 같은 것이요, 소돔성에 살고 있던 롯으로 말하면 출소돔이요, 70년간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던 유다인들로 말한다면 출바벨론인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인 베드로로 말한다면 배 왼쪽에만 그물을 내리던 그가 배 오른쪽에 내리는 것이요, 또한 물고기만 잡던 어부에서 사람 잡는 어부가 되는 것이지. 바울로 말한다면 율법 신앙을 떠나 진리를 아는 은혜 신앙으로 이주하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으로 말한다면 무슨 의미겠습니까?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함으로 저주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 것이요, 또한 율법의 초보적인 신앙에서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는 하늘 아버지를 떠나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도 함께 들어있는 것입니다. 내 이야기면서 동시에 예수님의 이야기인 것이지. 오늘은 가나안의 정착에 관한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 담긴 복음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기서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나왔다는 말 속에는 더 이상 하란에 남긴 것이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말이지요. 마치 중국 고사성어의 강을 건넌 후에는 배를 불태운다는 제하분주라고나 할까요? 이것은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는 다시는 저주와 사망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 말이지요. 세상의 표현으로 하면 호적을 파서 옮긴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속에 남아있는 육신의 옛사람은 어떻습니까? 잠시만 방심하면 자기라는 하란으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의 이름을 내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것들 말이지요. 그런다고 돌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여기도 못 속하고 저기도 못 속하면 어떻게 보면은 더욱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 사람이 똑똑한 것 같으면서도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영의 눈이 가려져 탐욕이라는 이 짐승에게 사로잡히면 말이지요. 저는 우리 식구들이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으심으로 육신에게 져서 죄의 종이 되지 마시고 영으로 육을 이김으로 항상 은혜 아래서 왕노릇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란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나오는 모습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나 아니면 요즘 주일 설교에서 다루고 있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유다인들이 많은 금은 보화를 가지고 나오는 모습과도 오버랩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말하는 성도의 실체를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 말이지요. 내게 없는 것으로 인해 괴로워하지 마시고 가진 것에 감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는 말을 통해 우리는 그 여정이 결코 만만치 않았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이야 교통수단이 발달해 별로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당시는 어떻겠습니까? 그것도 짐승과 모든 소유를 가지고 간다는 말이지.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 당시 하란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길은 두 달은 좋게 걸렸다고 합니다. 순탄한 여행이었다고 가정을 할 때 말이지. 이처럼 그 마침내라는 말 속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로 말한다면 광야 40년이 마침내란 그 말 속에 다 녹아 있는 겁니다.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처음 거주한 곳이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입니다. 세겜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제가 설교에서 여러 번 언급을 했는데 기억들 하실 겁니다. 바로 어깨라는 뜻입니다. 모래는요, 모래와 비슷한 단어가 또 있지 않습니까? 마모래. 모래는 바닷가의 모래도 아니고 내일 모레 할 때 모래도 아닌 가르치다는 뜻과 이른비라는 뜻이 있는 히브리어입니다. 그리고 족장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면 그들이 천막을 친 곳이 언제나 나무 아래인 것을 볼 수 있고요. 물론 더운 지방이라 그늘이 필요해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고대인들에게 있어 나무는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사닥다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풍습이 있지 않습니까? 큰 당산나무 아래에서 이 구설하고 제사들을 지내는 것 말이지. 정리하면 세겜 땅 모래 상수리 나무란 어깨 곧 무거운 멍에 아래에서 가르침을 받으면서 하늘에 도달하려고 하는 모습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뭐죠? 바로 이른비 곧 율법 아래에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율법의 초보에 머물러 있다는 그런 말이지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세겜 땅 모래 상수리 나무 아래에 있는 분은 없습니까? 신앙생활이 짐이 되고 자기 의가 되는 분 말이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곳에 계속 거주했을까요? 7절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아닙니다. 그는 그곳에서 제단을 쌓은 후에 다시 옮깁니다. 마치 광야를 지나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지. 그리고 두 번째 장막을 친 곳이 베델과 아이 사이입니다. 베델이라는 말은 벳 하나님, 베트는 집이란 뜻이고 엘은 하나님, 곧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베델에다가 장막을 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에다가 장막을 친 게 아니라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쳤다고 하네요. 무슨 의미겠습니까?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성경에서 동쪽은 죄인들이 사는 곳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인 그 동쪽으로 옮겨갔다는 뜻이죠. 쉽게 말해 은혜로 시작한 아브라함이 율법으로 점점 돌아가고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그 동쪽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아이입니다. 성경에서 아이에서 있었던 큰 사건이 뭐죠? 바로 아간의 반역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여리고를 점령하고는 거기에 있는 모든 금, 은, 동철 이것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 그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에 손을 대지요. 그로 인해 그 성, 큰 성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이스라엘이 작은 성 아이성을 점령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됩니다. 작은 누룩이 큰 덩이를 부풀게 했다고나 할까요? 물론 나중에 작은 누룩인 아간을 제거하고 나서는 그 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아간, 적은 누룩은 물론 우리로 말한다면 내 속에 있는 율법에서 난 자기 의를 말하는 것이고요. 아브라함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장막을 쳤다는 말은 그의 신앙이 아직은 성전 뜰만 밟는 이런 성숙하지 못한 신앙 상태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on the line에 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지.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은 그런 상태 말입니다. 은혜 위에 온전히 서 있지 못하고 자기의 위에 서 있는 신앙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9절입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여기서 남방은 히브리 원어로 네게브입니다. 네게브. 단순히 남쪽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닌 광야를 일컫는 말이지요. 우리가 광야하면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적 의미의 광야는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광야라는 히브리어가 미드바르인데 이 말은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전치사 민과 말씀이라는 드바르의 합성입니다. 곧 광야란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과 장소라는 의미지요. 물론 겉으로만 보면 고난과 환난, 시련으로만 보이지만 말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만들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영원한 기업으로 주기 위해 그를 연단하고 만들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거기에 아브라함은 순종해서 하나님의 손에 이끌리고 있었던 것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단계는 지금 어디쯤 와 있습니까? 여전히 율법의 멍에 아래 있는 세겜입니까? 아니면 베델과 아이 사이 on the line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광야 곧 여러 가지 환난과 연단의 과정을 겪고 있습니까?
어디에 있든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믿으시고 그 자리에 주저앉거나 뒤돌아보지 마시고 감사하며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해 살 수 있기를, 그리고 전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손이 이끄는 대로, 구름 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말씀이 끄는 대로 말이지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시고 받은 은혜를 삶의 현장 가운데 나누고 실천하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의 손을 보게 하시고 말씀이 이끄는 대로 우리 삶을 통해 이끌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현장에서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훈련받고 연단되어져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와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에 갇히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위를 돌아보며 아버지 하나님 지쳐있는 식구들이 있으면 손을 내밀 수 있는 우리에게 여유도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교회를 돌볼 수 있는 이런 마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우리 속에 아버지 하나님 쉼이 있고 평강이 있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